안녕하세요. 리안성형외과 배충상 원장입니다. 오늘은 눈이 처짐, 이제 중년이 되면 40대, 저는 이제 30대부터 노화는 진행이 되기 시작해요. 20대까지는 사실 노화를 특별히 알 수가 없잖아요. 근데 이제 40대 이상이 되면 피부가 많이 늘어지기 때문에 피부 늘어난 것 때문에 이제 눈의 모양이 변화가 생겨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쌍꺼풀 수술로만 보통 노화 수술을 많이 했어요. 이분은 50대 분이신데 이렇게 얇은 피부 쪽에서 피부를 많이 제거를 했어요. 그러면 이렇게 쌍꺼풀 라인 위쪽으로 두꺼운 피부들이 쌍꺼풀을 만들면서 굉장히 어색한 모습을 많이 만들어냈어요. 이거를 이제 캔디 눈이라고도 하고 좀 어색한 쌍꺼풀, 이모 쌍꺼풀이라고 많이 불려서 저희들이 이제 이런 수술을 하질 않아요. 요즘은 늘어진 피부가 있으면 늘어진 피부의 대부분을 눈썹 아래, 그러니까 눈썹하 피부 거상술이라는 수술을 통해서 피부를 일단 제거를 해놓고 쌍꺼풀 라인에서는 쌍꺼풀은 얇게, 그리고 거기에서 쌍꺼풀이 만들어지게 해서 쌍꺼풀을 만드는 피부는 얇은 피부로 이루어져야 훨씬 자연스럽거든요. 그러니까 늘어진 피부의 대부분을 눈썹 아래 두꺼운 쪽에서 피부를 제거를 하고 얇은 데에서는 라인만 만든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자연스럽냐 부자연스럽냐, 좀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으신 분은 쌍꺼풀 라인을 얇게 가져가면 되겠고, 보통의 경우는 쌍꺼풀 라인을 이 정도 보여주면 자연스럽거든요. 눈썹 아래에서 대부분의 피부를 제거하고 쌍꺼풀의 두께는 적당하게 해야 훨씬 더 자연스럽고 보기 좋은 쌍꺼풀을 만드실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수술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요, 많은 피부를 잘라냈는데도 자연스러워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생각을 하시는 게 피부를 많이 잘라내면 잘라낼수록 어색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저희 병원에서 실제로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많은 피부를 잘라냈는데도 굉장히 자연스러워 하세요. 그래서 한 6개월 정도만 지나면 수술 받은 걸 다른 사람들이 눈치를 챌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피부를 많이 잘라내고도 자연스러운 모습을 만드는 게 저의 목적이고, 그 목적에 부합되는 수술이 이렇게 많은 피부는 눈썹 아래에서 제거를 하고 쌍꺼풀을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더 자세하고 정확한 거는 병원에 오셔서 직접 눈 상태를 보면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오늘은 여기에서 영상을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